블렌더 강의를 올리고 공부를 하다가 제가 아, 블렌더는 sub tool로 써야겠구나 하고 느낀 게 바로 라인 모델링 tool 때문입니다. 너무 구려요. 맥스에 비해서. 이건 뭐 사용자가 어떻게 얼마나 익숙하냐 그 문제이기도 하고 되게 주관적인 겁니다. 블렌더에서 라인 하나 만들어 볼게요. 커브의 Bezier, 그리고 탭키 눌러서 edit mode로 가시고 여기서 오른 버튼 누르셔서 subdivide에서 edge를 하나 추가시킵니다. 얘를 한번 움직여 볼게요. G 누르셔서 살짝 움직이고 얘를 이제 3D로 바꿀게요. 여기 보시면 data object properties 있죠? 여기 클릭하시고 여기에 depth가 있습니다. bevel에 얘를 올려주시면은 3D로 바뀌어요. 뚜껑 있죠? Fill caps 얘는 주지 마세요. 얘는 쓸모가 없어요. Resolution을 올리면은 여기가 되게 부드러워져요. 이렇게. 나중에 subdivision surface를 줄 거면 굳이 올릴 필요 없이 그냥 4 정도. 예, 아이고, 거꾸로 말하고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예, 맥스하고 제가 헷갈려서 왼쪽 걸 눌러야죠. 이렇게 작업하십니다. 여기서 fill caps를 만약 하게 되면은 뚜껑이 닫히죠. 그런데 여기 object mode로 다시 돌아갑니다. 오른 버튼 convert to mesh 해서 탭키 눌러서 edit mode로 가면 라인이 이렇게 생성돼요. 못 쓰겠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control Z 눌러서 다시 depth를 올린 다음에 뚜껑은 fill caps는 checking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얘는 object mode로 가신 다음에 오른 버튼 convert to mesh 해서 다시 탭키로 누르면 돌아오죠. 키보드 2번 Alt 누르고 클릭하시면 전체가 다 선택됩니다. F 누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구멍이 막히거나 아니면은 grid fill이라는 아주 훌륭한 기능이 있어요. 맥스에는 이게 없습니다. 맥스는 스크립트를 돈 주고 사야 돼요. Code cap이라고. 자, 여기 Alt 누르시고 클릭하신 다음에 face에 보시면은 grid fill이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시면은 사각면으로 이렇게 딱, 예. 그리고 여기서 세팅도 할 수 있어요. Grid fill에서 스핀 돌리고, 또 올리고, 뭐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Offset 누르셔서 거리도 조절할 수 있어요. 간단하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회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맥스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라인 하나 그릴게요. 라인을 하나 임의로 이렇게 그립니다. 그리고 두께를 줄게요. Renderable spline modifier예요. 이렇게 두께를 주시고, 아이고, front view죠. Perspective view에서 Z 누르셔서 불러오고 두께를 좀 더 많이 줍니다. Thickness 값을 많이 줘요. 뚜껑이 원래 닫혀서 들어오죠. 그런데 얘는 grid fill처럼 이렇게 사각형으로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요. 자, 맥스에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현재 renderable spline은 두께만 주는 기능이 있어요. Segment만 나누는 기능이 있고, 그래서 edit poly modifier를 불러와서 면, 선, 점을 선택할 수 있게 작업을 합니다. 키보드 4번 poly mode에서 선택하고 R 누르셔서 스케일로 Shift 누르고 insect를 살짝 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poly mode 빠져나오고요. Alt C 누르십니다. 그러면 컷 모양이 컷 모드가 돼요. Shift 오른 버튼 누르시면은 snap에 대한 메뉴가 뜹니다. 여기서 vertex만 남겨놓고 다 checking 해제합니다. S 누르셔서 이렇게 십자가 보이죠? 이렇게 요거가 snap이 활성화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컷 아이콘이죠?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십자가가 되면 탁, 그럼 다른데 실수로 다른 데를 뭐 안 자르고 이렇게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십자가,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누르시면은 전체가 사각면으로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면을 더 어느 특정 부분을 면을 뽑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또 하나 추가시켜도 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키보드 4번 poly mode에서 snap mode 빠져나오고 오른 버튼 눌러서 cut mode 빠져나옵니다. W move mode에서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예, 앞에 유튜브 강의에서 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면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조금 더 사족을 하나 붙이자면은 맥스에서 저는 라인을 한 거의 60, 70%를 사용해요. 예를 들어서 mechanic 모델링, 로봇을 모델링 한다 할 때 F 누르셔서 front view에서 이렇게 라인을 하나 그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그려요. 이렇게. 그리고 sphere를 이용해서 여기 관절 하나 만듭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강의도 했고 작업을 많이 해요. 여기다가 Renderable Spline Modifier를 줘서 두께를 줍니다. 여긴 좀 thickness 값을 얇게 주죠. 이렇게. 그리고 move mode를 이용해서 이렇게 아래 라인 선택하고 역시 Renderable Spline Modifier를 주고 여기 있어요. Thickness 값을 좀 두께를 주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두께 주는 영역은 다 됐으니까 이제 edit poly로 바꾸세요. 오른 버튼 collapse to all 해가지고 editable poly로 바꾸시면 안 돼요. stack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그래야 키보드 1번 vertex mode에서 전체 선택하고 R 스케일을 이용해서 살짝 이렇게 줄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swift loop을 이용해서 이렇게 예. 대충 지금 하는 겁니다. 키보드 4번 poly mode에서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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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그리고 오른 버튼 extrude에서 local normal 선택합니다. 이렇게. 그래야 같은 방향으로 면이 들어가요. Alt 누르고 누르면 디테일하게 세밀하게 이렇게 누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겠죠. 키보드 4번 poly mode 빠져나오시고 면을 좀 부드럽게 주기 위해서 turbo smooth를 줘도 되고 게임용이면은 chamfer modifier를 이용해서 그냥 예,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면을 부드럽게 줍니다. Amount 값을 Alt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살짝 빼주죠. 이렇게. 그런데 우리가 원치 않는 여기 파인 부분만 부드럽게 보였으면 좋겠는데 모든 edge가 다 chamfer를 먹었습니다. 이럴 때는 여기 밑에 내려가시면은 앵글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여기 minimum angle 있죠? 얘를 높여봅니다. 이렇게 높이면 이렇게 예. 90도, 그러니까 35도 이상인 것만 chamfer를 먹어라. 여기 90도잖아요. 여기는. segment 값을 한 이 정도 줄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도 90도니까 35도 이상이죠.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 여기는 35도가 안 되니까 예, 35.2도죠. 35.2도가 안 되니까 chamfer가 안 먹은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뭐가 장점이냐면 얘를 움직일 때 위치를 바꾸거나 크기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 라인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Show and Result 버튼을 켜주시죠. 키보드 1번 vertex 모드에서 얘를 잡고 길이를 조절하거나 위치를 바꾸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bone을 쓰지 않고 포즈를 취할 때 되게 편합니다. 팔이 너무 기네 이쪽. 그러면은 다시 vertex 모드 빠져나오고 일로 올라가서 키보드 1번 여기 라인으로 내려와야겠죠. 그리고 Show and Result 버튼을 켜주십니다. 키보드 1번 vertex 모드에서 얘를 잡고 이렇게 팔의 위치를 바꾸거나 이렇게 짧고 길게 이렇게 되면은 모델링 되게 빠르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더 좋은 건 배열의 고통에서 front view, left, top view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front view에서 다 작업했어요. 이렇게 위치 잡고 움직이고 라인 모델링 tool을 저는 이렇게 활용합니다. 그래서 블렌더와 라인을 비교하니까 도저히 얘는 그냥 sub tool로, 왜냐하면 유용한 add-on이 많잖아요. 맥스에서 작업하고 블렌더로 넘겨서 add-on으로 다시 활용하고, 여기 보시면은 블렌더 to 3ds Max, 3ds Max 블렌더 plugin이 있어요. 이걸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Send to Blender 하면 블렌더로 불러와지고 거기서 Send to Max 하고 Get from Blender 하면 일로 왔다 갔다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인이 상업용으로 뭔 작업을 해야겠다 하면 블렌더가 아주 유용하죠. 무료니까. 근데 add-on은 대부분 비싸진 않지만 유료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처음엔 블렌더로 한번 대세다 하고 썼는데 기본 기능으로는 그냥 장난감 같아요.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맥스를 다시 메인으로 하고 블렌더는 sub tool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